안녕하십니까? 세면대가 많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세면대가 많이 흔들릴 때는 이게 왜 흔들리냐면 안에 그 플라스틱으로 된 와셔가 있거든요. 그 와셔가 부서져 가지고 흔들리는 겁니다. 아무튼 그럴 때는 이 와셔를 먼저 딱 끼웁니다. 이 와셔를 끼우고요. 그 다음에 이 와셔를 끼워줍니다. 그리고 원래 처음에 있던 이 와셔를 끼워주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러면 세면대가 흔들리지 않습니다. 끝.